감독님한테 밥 사달라고 하겠습니다. 민혁이는 아직 미성년자니까.
나 양민혁.
감독님한테 밥 사달라고 하기. 그 감독님한테 밥 사달라고 하고 감독님 빠지고 저만 애들이랑 먹기.
감독님이요.
감독님 돈 많으시네요.
감독님이 돈이 많으시니까.
감독님한테 밥 사달라고 합니다. 민혁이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민혁이한테 사달라고.
민혁이요. 제가 민혁이 밥 많이 사줬어요.
양민혁. 감독님보다 민혁이가 편하죠.
어, 감독님? 뭐 아무래도 돈이 많으시, 많으시니까 감독님이 편할 것 같습니다.
Uh, the young guy. Why? Uh, just the head coach more scary.
저요 민혁이요. 무조건 민혁이요.
어, 민혁이한테
당연히 감독님이죠.
전 민혁이한테 밥 사달라고 해요.